안녕하세요. 열대야를 확 날릴 뉴스가 하나 도착했습니다. 예. 별나사 3000만 뷰 돌파. 네. 이게 딱 돌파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광명에서 카톡이 하나 날라왔고요. 서울 독산동에서 또 군산에서 용인에서 이렇게 59TV 구독자님들이 함께 축하해주는, 또 축하해줘야 되는 게 아니냐, 이런 카톡을 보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. 예. 저는 우리 구독자님 덕분에 이렇게 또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저도 뭐 오늘쯤 되겠지 했는데 조금 더 땡겨졌습니다. 역시 임영웅 찐팬들이 여기에 지금 집중적으로 포화를 날려서 3000만 뷰를 돌파했는데요. 3월 9일 날 이 오픈을 했지 않습니까? 3월 9일 날 곡이 발표되고 나서 지금 계산해 보니까는 139일 만입니다. 139일. 와, 3000만 뷰까지 오는데 139일밖에 안 걸렸어요. 그리고 2900만 뷰 됐을 때가 7월 18일이니까는 8일 만에 100만 뷰가 또 늘어났습니다. 대단한 기록이죠. 뭐 별나사 기록은 뭐 이거 외에도 엄청나지 않습니까? 네. 뭐 가온 차트, 이 뭐죠? 다운로드 차트에서도 지금 1위를 하고 있고요. 또 어딥니까? 저기 뮤직비디오에서도 3월부터 거의 지금 top3 안에는 계속 가장 많이 본 top3 안에 있었다는 거. 그걸 봤을 때 이 별나사의 이 기록은 앞으로도 무궁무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보통 일주일, 늦으면 8일 만에 100만 뷰씩 올라가니까는 지금 3000만 뷰잖아요. 뭐 1000만 뷰, 2000만 뷰도 잠깐입니다. 네. 올 연말까지는 5000만 뷰 돌파도 충분히 가능하겠다, 이런 생각도 들어옵니다. 자, 우선은 3000만 뷰 통과했다 라는 소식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우선 나눠드리고 기쁨을 나누고요. 오늘 그 열대야 있는 거 확 다 지나갈 것 같습니다. 네. 에어컨 안 틀어도 살 것 같아요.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